글로 굴러가겠지 이거. 위로 붙어줘 하면
박하윤 임신 21일차. 8월 30일 3시 12분입니다. 어제 새벽부터, 아니 어제 밤부터 계속 울기 시작하더니 오늘도 계속 울기 시작해서 어제 새벽에는 거의 주로는 제가 보고 오늘 새벽부터 이제 남편이 계속 보다가 한 6시간 잤나? 한 6시간 자고 또 별이 우는 소리에도 깨서 유니콘이 아니었죠. 친구들한테 물어봤는데 그냥 받아들이라고. 네, 오늘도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힘내려고 한 끼 먹었고 오늘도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힘이 안 나.
화이팅!
스스로 가면서 혹시 이거 좀 치워줄 수 있어? 글로 굴러가겠지 이거.
어제 밤부터 계속 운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남편도 뻗었고 전 방금 이제 별이 재우고 왔거든요. 근데 제가 보니까 배고픈 것도 아니고 배앓이도 아니고 기저귀도 아니고 도대체 뭘까 고민을 하다가 제가 유튜브 이렇게 보는데 빨기 욕구? 또 그럴 수도 있다 그래가지고 계속 찡찡거리다가 제가 이제 손 깨끗하게 씻고 손가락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줬거든요. 그러니까 좀 약간 쪽쪽 쪽쪽 빨더니 한 4번? 5번 빨았나? 지금 낮잠을 안 잔 지가 지금 8시 16분부터 45분 자서 9시 1분 일어나서 지금까지 계속 안 잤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방금 이제 손가락으로 빨기 욕구를 좀 충족시켜주니까 드디어 잡니다. 그러니까 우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것 같은데 이거를 빨리 어떻게 알아차리냐에 따라서 그런 욕구 해소를 빨리 시켜줘서 애를 진정시킬 수 있는 것 같아요. 애기들마다 우는 소리에 따라서 애가 뭐가 불편한지 뭐 그런 거를 이렇게 빨리빨리 캐치할 수 있다고 하는데 저는 아직 이제 오늘 이제 집에 온 지 2일차기 때문에 아까 전에는 남편이 밥 먹이다가 별이가 오줌 너무 많이 싸가지고 기저귀가 다 샌 거예요. 그래서 기저귀 이렇게 들어봤는데 진짜 묵직, 진짜 묵직, 묵직. 아무튼 그래서 아까 급하게 이제 수유 쿠션 커버 이제 벗겨내고 계속 수유 쿠션을 써야 되기 때문에 지금 커버를 지금 돌려놨는데 없는 동안에는 저 위에다가 뭐 수건을 깔든 천기저귀를 깔아가지고 수유할 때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새벽에도 저렇게 잘 자주면 좋을 텐데 잘 자줄 수 있을지. 지금 약간 남편이 농담으로 다음 주에 쓴 출산휴가 혹시 안 써도 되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어림도 없다고 무슨 소리냐고 그러겠는데 뭐 농담이겠죠. 오늘 낮에 시달리더니 엄청 지쳐 있습니다. 얼굴과 머리를 씻길 때는 귀를 접고 막아서 귀에 물을 들어가지 않도록. 같은 손으로 계속 여러 번 하면 안 돼. 한 번 닦고 물 씻고. 닦아서 마사지처럼
이렇게 조심하고. 어, 가만히 없네.
귀 막아서 이렇게 닦아줘.
물에 좀
마사지 하듯이 지문으로 슥슥슥.
위에서부터 밑으로 내려가면 되는 거 아니야?
목 뒤에도 다 닦아줘야 돼. 귀 뒤에도 닦아줘야 되거든, 이게. 같이 봤는데.
나 근데 박하연한테 집중한대.
아, 알았다, 알았다.
더 울어라. 젊지도 않아. 어린 인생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8월 마지막 날입니다. 8월 31일 8시 5분. 오늘 새벽에는 하윤이가 되게 잘해줬나봐요. 오늘 새벽에는 야간을 남편이 뛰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패턴을 보시면 이렇게 패턴이 지금 괜찮거든요. 그래서 첫날에는 적응한다고 그랬던 건지 모르겠는데 지금은 이제 나름 잘 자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또 자고 있고 남편은 지금 소파에 올라와서 지금 애를 봐주고 있어요. 그리고 혹시 이 소리 들리시나요? 병원 갔다가 조리원 갔다가 그리고 집에 와서 이렇게 붙어 있었던 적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만져주긴 했었는데 막 이렇게 와가지고 막 이렇게 하지는 않았는데 오늘이 돼서야 3일차가 돼서 이렇게 와서 이러네요. 삐졌었던 건가? 애들이 너무 뒷전돼가지고 미안하긴 한데 또 어쩔 수 없다 보니까. 혹시 그거 아세요? 그거 아세요? 그 신생아들 잘 때 혀를 입천장에 붙이고 자거든요. 코로 숨쉬기 위해서 혀가 입천장에 붙어 있대요. 그래서 지금 자는데 진짜 입 벌리고 자고 있는데 혀가 입천장에 붙어서 자고 있어가지고 보여드리려고 지금 카메라를 켰단 말이에요. 보여드릴게요. 보일라나? 지금 밑에 혀가 타고 있는 게 이게 잇몸이거든요. 잇몸이고, 아, 이게 잘 안 보이네. 이렇게 잘 안 보이나? 아, 잘 안 보이네. 자는 거 보고 있으면 저도 같이 졸려요. 박하윤 인생 21일차.
<laughs> 8월 31일 8시 58분 저녁입니다. 갑자기 이렇게 키게 된 이유는 제가 이제 원래는 저희 지역에서 유축기를 제가 빌리려고 했거든요. 그럼 2주에 5,000원 내면은 빌릴 수가 있어요. 근데 지역에서는 딱 2주만 빌려줄 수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하나 어떻게 살까 빌릴까 계속 고민하고 있었는데 마침 친구가 이제 첫째 둘째 키우고 이제 안 쓴다고 유축기 하나 보내줬거든요. 그게 요 제품인데 이렇게 스펙트라 9 플러스? 9 플러스. 스펙트라 9 플러스 제품이고요. 이게 첫째 날에는 됐는데 갑자기 어제부터 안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이게 왜 갑자기 돼도 안 되지 싶어가지고 친구한테 전화해서 물어봤죠. 갑자기 안 된다, 수축이 안 된다 라고 했더니 결론은 고장인 것 같다. 그래서 아 그럼 그냥 유축기 하나 새로 사야겠다. 어차피 저는 첫째도 낳고 둘째도 낳고 셋째는 일단 모르겠고, 그래서 하나 사려고 했는데 친구가 그리고 자기 때문에 네가 준비 안 하지 않았냐, 자기 때문이다, 하나 사서 보내줄게 해서 친구가 또 보내줬거든요. 고마워. 보내준 제품은 스펙트라 Q 플러스 요 제품입니다. 일단 까서 써봐야겠지만 이게 친구 말로는 별이 5개라네요. 그래서 별이 5개, 장수 돌침, 아니 어쨌든 이걸 일단 보내줬는데 이거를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별이 5개. 장수 돌진기.
계속 못 써가지고 지금 젖몸살이 다시 온 상태여가지고 지금 엄청 가슴이 아픈데, 제가 지금 제왕 21일차잖아요. 아직도 배가 아파요. 재채기 할 때, 기침할 때 계속 아프고.
그래서 편하게 시원하게 하지 못해요. 제왕하시는 분들 알고 계시길. 그리고 좀 괜찮았지만 하면 아직도 배가 아픈데 이거는 사람마다 다른 건지 저는 괜찮다가 갑자기 또 요즘에 배가 또 쑤시기 시작해가지고 언제 나으련지. 그래서 지금 이제 이거를 써보려고 합니다. 오늘부터는 가슴이 매우 편안하게 잠들 것 같아요. 고마워. 지금 양말이 커서 지금 밑피가 주름이 많이 졌거든요. 언젠간 이것도 발에 딱 맞는 날이 오겠죠?